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챗 GPT를 뛰어넘는 뭔가 이 파이네오봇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이 파이네오봇은 뭐냐면은 그냥 쉽게 얘기해서 AI라고 보시면 돼요. AI. 우리가 AI 하면은 굉장히 많아요. 요즘에 뭐 구글 GPT라고 얘기도 하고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AI가 답변을 해주는 이런 시스템. 요즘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AI 봇이. 근데 뭐 많은 사람들이 이 파이네오봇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저한테 이렇게 제보를 주신 것 같아요. 파이네오봇을 소개해주세요. AI가 대세인 요즘 에이스님이 강력히 한번 언급해주시면 파이 발전에 큰 도움이 되겠네요. 라고 해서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게 저는 되게 좀 오해를 했던 게 한두 명이 그런 게 아니라 여러 명이 이렇게 다니까 무슨 마치 파이네오봇을 누가 만들었나, 그래서 홍보하면 돈 준다 했나, 약간 이런 의문점까지 들 정도로 굉장히 의심스러웠습니다. 근데 뭐 어쨌든 그런 건 아닌 것 같았어요. 자, 브레인스톰에 들어가면은 파이네오봇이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이네오봇이 뭔지 여기 Read more를 누르면은 정말 쭈쭈쭈쭈 나와 있거든요. 그것도 여러분들 영어로 일일이 보려고 하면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한글로 쑥 적어왔습니다. 파이네오봇은 차세대 AI다. 그래서 최근 언어 모델의 발전으로 인간과 텍스트를 생성할 수 있는 챗 GPT와 같은 강력한 모델이 개발되었다라고 나오죠. 그러나 이러한 모델을 실행하고 유지관리하는 데 드는 비용은 높을 수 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비용 효율성 그리고 성능 및 다목적성에 최적화된 차세대 언어 모델인 파이네오봇을 제안한다라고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파이네오봇의 주요 목표는 높은 수준의 성능을 유지하면서 기존 언어 모델에 대한 비용, 효율적인 대안을 제공하는 거다라고 나와 있으며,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쉽게 통합할 수 있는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그 다음에 다양한 활용 사례에 맞게 미세 조정이 가능한 다용도 모델이다 라고 내용이 나옵니다. 예상 결과 해서 나오는데, 파이네오봇은 작지만 인간과 유사한 텍스트를 생성할 수 있는 기능을 유지하는 모델이고, 그리고 에너지 효율적인 모델, 그 다음에 미세 조정이 가능한 다용도 모델, 그리고 애플리케이션을 쉽게 통합할 수 있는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다 라고 나오며, 장점이 다음과 같다라고 해서 내용이 나와요. 장점은 비용 효율적, 그리고 고성능, 다기능성, 에너지 효율성, 사용자 친화적, 요렇게까지만 딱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뭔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애매하다라는 느낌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해커톤에도 언급이 된 뭐 이런 느낌이 좀 드네요. 자, 그래서 요게 결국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뭐 구글을 뛰어넘고 요새 이 시장이 왜 이게 그렇게 중요한지, 그리고 도대체 AI가 뭐길래 이렇게 목을 매다는지 여러분들이 요 자료 화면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세상 뒤집을 AI 전쟁에서 챗GPT와 대결을 했다라는 내용이 나와요. 구글이. 좀 더 내용을 살펴보면은 챗GPT 빅테크 기업 대전이라고 써 있습니다. 인공지능 AI와의 대화 시대로 넘어가는 걸까? 자, 검색에 제한 구글이 앞으로는 정답 없는 문제에도 통찰력을 제공해 도움을 주는 AI 서비스를 하겠다라고 얘기해서 AI 왕자 탈환에 나섰다라고 합니다. 구글이 대화형 AI 서비스 출시를 처음으로 공식화하면서다라고 해서 챗GPT로 돌풍을 일으킨 오픈 AI, 마이크로소프트 MS 연합군과 구글의 AI 전쟁이 본격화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보면 이렇게 내용이 나오죠. 자, 금액적인 부분 여러분들 한번 봐봐요. 구글이 바드 출시를 서두르는 데는 챗GPT 영향이 크다. 오픈 AI가 내놓은 챗GPT가 출시 2달 만에 이용자 수 1억 명을 돌파하며 검색 시장을 위협하자 차단에 나섰다. 지난해 12월에는 내부적으로 코드 레드 위기 경고를 선언하고 AI 서비스 출시의 속도를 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AI 챗봇을 개발 중인 스타트업 앤스로픽에 4억 달러입니다. 4억 달러, 4억 원이 아니라 4억 달러, 약 5천억 원을 투자했다라고 합니다. 야, 엄청나죠? 피차이 CEO는 사내 이메일을 통해 오는 8일 프랑스 파리에서 AI 기반 검색 엔진의 개발 현황을 공개하는 행사를 개최하겠다고 밝혔다. 이런 내용을 보면은 굉장히 이 파이코인 역시도 이런 챗봇 기능이라고 할까요? 챗GPT 영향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분명히. 자, 파이 네오봇은 분명 챗GPT에 기반한 뭐 그런 내용들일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금액적인 부분이 굉장히 크죠. 구글에서도 이걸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다. 이게 되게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투자 혹한기에도 자금이 몰렸다라고 해가지고 생성 AI 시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2017년도에는 7,100만, 2018년도에는 1억 9,900만, 그리고 19년도에는 12억 9,600만, 그리고 20년도에는 2억 7,100만, 좀 줄어들었어요. 그죠? MS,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 AI에 10억 달러를 투자했다라고 돼 있으며 21년도에는 15억 4,800만, 22년도에는 26억 5,400만. 그래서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건수는 계속해서 늘어납니다. 그래서 요걸 봤을 때는 금액적인 부분도 점점 더 커지고 있지만 건수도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 그래서 파이코인에서는 이 파이네오 파이네오봇. 이것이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왜? 파이가 정말 잘 됐을 때 이런 거를 정말 실생활에 활용한다면은 분명히 다른 투자사들이 야, 파이 네오봇에 한번 투자를 해봐야겠다, 한번 광고를 띄워봐야겠다, 한번 뭘 해봐야겠다, 뭐 등등 내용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거가 있다는 것 자체가 좀 굉장히 뭐다? 의미가 있다라고 봅니다. 의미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파이코인에도 분명 다양한 것이 있고, 그 다음 브레인스톰에 들어가면은 다양한 파이코인에 뭐 관련된 DApp이라든지 좀 개발 가능한, 그 다음에 뭐 하여튼 되게 좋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요번 시간은 정말 강력하게 요청을 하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강력하게, 강력히 한번 언급해달라고 되어 있습니다. 강력하게 언급한다고 이게 좋을까? 뭐 아무튼 좋습니다. 그래서 이 파이 네오봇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 사실 이게 파이 네오봇 자체가 지금 실체가 나와 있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이 계속해서 개발을 하고 있는 이런 뉘앙스, 이런 모양새로 봤을 때는 나중에 딱 이게 등판을 했을 때는 또 굉장한 기업들이 투자를 할 수 있겠다. 그리고 또 뭐다? 파이가 묻어 있잖아요. 이 파이가 묻어 있다라는 것 자체가 엄청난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는 거지, 이게 정말 대박이고 파이에 대한 호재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될 겁니다. 하지만 파이코인이 점점 더 많이 발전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하나씩 나와주다 보면은 다른 기업들도 파이코인에 관심을 갖고 투자를 하기 시작할 거다. 뭐 이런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파이코인은 어떻습니까? 저는 기존에 봤던 무료 채굴 코인, 막 여러 가지 통틀어 코인 봐보면 파이코인만큼의 규모를 가지고 있는 그런 코인 찾기가 힘듭니다. 그냥 조금만 검색하면, 조금만 유튜브에 노출되고 조금만 뭐 하면은 다 파이입니다. 그래서 파이코인 정말 뭐 기대가 많이 되기도 하는데, 뭐 그렇다고 기대가 아예 없다라고 얘기할 수도 없는 거예요. 예전에는 사실 그냥 마음을 비우면서 24시간에 한 번씩 눌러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혹시나 아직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그냥 24시간에 한 번씩만 눌러줘요. 그러다가 파이코인에 하나하나 변화가 있고 하면은 굉장히 또 의미가 있을 거다. 사실은 저는 그런 생각이 또 들어요. 작년에 우리가, 작년인가요? 그렇죠. 작년, 재작년. 재작년에 이 KYC 인증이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재작년에, 작년 한때 피크였죠. 이때 이상하게 유저 수가 엄청 늘어나고 작년에 사실은 신규 유저 수가 많이 늘어났다. 근데 이거에 대한 영향은 뭐냐면은 KYC 인증을 받고 이제 migration을 공식적으로 해서 이 파이를 물품을 구매하는 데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다, 파이코인에. 그만큼 여러분들이 파이코인 열심히 하다 보면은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파이 네오봇은 나중에 좀 등판을 해봐야 알겠지, 지금은 이렇게 글만 써있는 내용만 봤을 때는 사실 조금 형식적인 부분이 있다. 다만 AI에도 관심을 엄청나게 크게 가지고 있다. 그냥 요런 정도의 인식, 그 다음에 가능성 정도를 우리는 볼 수 있다라는 걸 좀 참고해 보시면 어떨까, 이런 말씀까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계시는 모든 여러분들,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를 위해 노력하시는 모든 pioneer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